뭐라고요?
나
일본에 가고 싶으시다고요?
이거 먹으러 가고 싶어. 이게 철판에 스테이크 올라가 있고 막 그런 거 보니까 그때 일본에서 먹었던 거 추억이 떠오르면서. 어때? 이거?
근데 만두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비행기 애기 좀 말할 수 있을 때쯤 가야겠지.
그니까 당분간 못 갈 텐데. 아, 이거 먹고 싶어.
아이고, 네루짱이 향수병을 너무 느껴서 이거를 한번 연구를 해서 집에서 한번 해보는 걸로 했습니다. 네루짱한테도 한번 부탁을 했거든요. 일본어 검색해달라고. 스테이크 소스에 대한 영상들을 좀 봐보고 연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자는 것 같아. 시작할까?
<laughs>
우리의 소스 연구실을 시작해볼까?
네, 시작해보죠. <laughs> 자는 줄 알았지만 자지 않았다.
소화가 덜 되셨나? 소화 덜 됐어요?
엄마는 빨리 <laughs> 스테이크 먹고 싶다. 지금 안 달랐다.
소화가 안 됐어, 나. 엄마가 좀 잘 수 있게 마사지 해줄게. 이상하다. 너는 다 잔다고 했는데 시원해? 이상하다. <laughs> 자기야, 자기야. 여기다 저거를 저쪽에다 넣어?
아니 이거
아, 이거?
그렇게 준비한 한우 꽃등심입니다. 무려 한우로. 일단 고기는 좋은 걸로 구해왔습니다. 총 3개 준비했고요. 하나 제 거, 2개 네루짱 거. 네루짱이 256g, 282g 해가지고 438g. 한우 꽃등심.
한우 꽃등심. 이야, 나 몇 그램 먹는 거야?
자기 총 2개 해서 432g.
응.
최대한 비슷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사과랑 배 갈아서 넣고.
이게 소스가 생명이거든요. 내가 보니까 고기는 심플하게 구우셔. 일본 사람들도 소스가 진짜 맛있다, 소스만 따로 팔았으면 좋겠다 라고 할 정도니까 거기 가서 먹어본 건 아니지만 맛있게만 한번 만들어 보자고. 왜 칼이 헉! 만두 울었는데?
울었어?
잠깐 운 걸 수도 있어.
아빠 목소리 들리니까 안 우네.
그러네. 혼자 있어서 무섭네 역시. 이 만두 혼자 못 있어.
사과 하나, 배 반 개, 양파 한 개 들어간 겁니다. 한번 맛봐보실래요? <laughs> 어때?
단데 매워.
단데 매워?
왜?
단맛이 세, 약해? 자기가 느끼기에?
달긴 한데 간장 같은 거 들어가면 죽긴 하겠다.
그지? 졸이고 나서 맛을 볼까?
지금 일단 요리하기 전에 조미료만 섞었을 때 그 느낌이랄까?
그럼 이걸 넣는 게 좋을까? 간장 넣는 게 좋을 것 같아, 제 생각에. 이거 망하면 어떡하지?
그거 망하면 사과랑 배는 있어. 뭔가 <laughs>
악마의 음식 같잖아.
너무 비주얼이 무서운데? <laughs> 조금 가까워졌다.
가까워졌어, 조금? 어떤 맛이 모자라, 자기가 느끼기에.
간장이랑 폰즈.
일본 간장이랑 폰즈?
그 일본풍, 뭐지? 일풍.
간장 한 번에.
내가 일본 사람이라고 했잖아.
작은 소스 한 맛 더 있어야 돼?
난 더 짜고 싶어.
간장 마지막 한
생강 조금만 더 들어가.
이거 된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맛있다.
이거 된 거 같아. 와우, 잘 구웠죠?
우와, 씨, 맛있어 보인다.
자, 여기서 마지막 꿀팁이죠. 이거 저희만 아는 거입니다. 그 가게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제가 부탁을 해서 네루짱 일본어로 검색을 해줬죠.
맞아요.
추성훈님이 거기서 마늘 맛이 난다고 했어요. 근데 거기 댓글에 보니까 일본 분 한 분이 댓글에 쓴 게 그 가게를 자주 가시는데 마늘을 고기를 굽고 단면에 바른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이야, 생각보다 제대로야.
야, 제대로인데요?
자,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어때?
야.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소스 한번 뿌려보세요. 소스 국자로.
일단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하고.
자, 내 잘 안고 있어야겠다.
와, 냄새 완전 좋다.
과연 기대된다. 나도 기대된다. 내가 이거 처음 하는 거라서 내가 이거 이런 거. <laughs> 과연 꽃등심으로 한 일본 스테이크.
음!
맛있어?
음!
맛있어? 괜찮아?
내가
<laughs>
초등학생 때 어떤 스테이크집을 엄마 아빠 데리고 가줬는데 그때 그 생각이 났어.
응. 응. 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
완전 맛있는데요? 마늘 향이 나긴 나네.
아, 그래.
발랐다고.
어.
아, 그래 미쳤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어? 소스 되게 잘했는데?
괜찮아?
응. 내가 여기서 좀 졸여진, 철판에서 더욱더 졸여진 소스를 먹어볼게요. 향 완전 좋지?
<laughs> 모르겠어.
향 미치지?
난 향은. 근데 그 맛을 내가 딱 먹었을 때 일본식 맛이 나. 약간. 저게 들어가서 그런가, 폰즈가?
맞아, 폰즈가.
어.
철판에 떨어뜨려서 먹어야겠다.
아, 그래? <laughs> 더 졸여져.
더 맛있어졌어. 와,
철판 뜨거운 거 조심하세요. 뜨거울 거예요, 아마.
철판 왜 이렇게 커? <laughs>
철판 뜨거운데 왜 이렇게 불안하게 여기 이렇게 또, 씨. 다행이다, 맛있어서.
진짜 진짜 조금 싱거워요.
아, 조금 더 소스 해줘요?
아니, 괜찮아.
간장 조금 한 숟갈 더?
그럴까?
간장 2숟가락 더 넣었어요, 한번.
맞습니다.
다음 고기 구울까요? 바로 준비해줘요?
그럴까요?
조금만 찍고 있어요. 흐름 끊기면 좀 그러잖아. 아, 됐습니까? 맞아, 나도 일본에서 먹었을 때 조금 더 짰어.
이거야. 이거야. 오! 응!
응.
비율도 바뀌었어.
아, 그래?
이거야.
이거? 더 맛있었어?
완벽해.
<laughs> 와, 진짜 잘 먹네. 간장을 약간 좀 취향에 맞게 조절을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두 번째 거는 철판을 닦은 다음에 철판 위에서 구울게요, 그냥. 이 정도 어때요? 아, 와, 냄새.
이렇게 끝에다가 해놓고 지글지글하면 그거를 발라먹는 게 맛있어.
발라 먹어야 돼? 소스 바뀐 건 내가 안 먹어봤거든요? 아까 간장 조금 더 넣기 전에 먹었는데, 근데 간장 조금 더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했었어요.
내가 생각하는 제일 맛있는 스테이크는 파스타랑 같이 샐러드랑 같이 먹는 스테이크가 아니고, 예, 갈게요.
뭐 스테이크랑 뭐라?
파스타요?
뭐지? 아, 스테이크랑 샐러드랑 파스타로 먹는 것보다 밥이랑 고기 이거요. 매워!
<laughs> 아, 간장 더 넣는 게 맛있는데?
와! 그지?
이게 근데 짜진 않아. 짜려면 더 넣어야 돼.
아, 잠깐만. 자기 게 좀 더 부드럽네, 이게. 부위가, 아이고. 이거 그냥 죽이는데, 이거? 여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이거 미쳤다, 진짜.
여기 부위가 그냥 맛있지? 그 부위 장난 아니지?
야, 빨리 먹어봐.
이 부위요?
빨리 먹어봐.
자기 건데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더 먹어도 돼. 아, 근데 이렇게 먹으면 많이 밥이 꿀떡꿀떡 넘어가긴 하겠다. 제가 밥 다 먹었어. 아까 그 큰 거? 배 안 불러? 철판 뜨거운데 왜 이렇게 불안하게 여기 이렇게 또 씨, 만지 들다가 또 데일리면
이게 있잖아, 아이돌들은 얼굴이 작잖아. 그러면 소주잔이나 맥주잔 같은 거 들고 있으면 되게 똑같은 맥주잔이 저렇게 커 보인다고? 막 이러잖아. 나 같은 경우는 그냥 얘가 큰 거임. <laughs> 얼굴이 작은 게 아니라 그냥 이게 많은 거임. 진짜 조금 가져오시긴 했는데 밥 어디 가시오?
다 먹었지, 나는. 아, 저기 안에 있던 거? 자기가 다 먹었지. 이거 소스 랩핑해놓고 내일 또 먹어야 돼.
내일 또 하는입니까?
<laughs> 아니, 이거 소스 어떻게 해, 이거. 근데 그냥 돈가스에다 먹어도 맛있겠는데? 더 해야 됩니까? 우해야 됩니까? 근데 돈가스만 어울릴 것 같지 않아? <laughs> 아니.